와, 씨발 필수형이네?
내 파란색인지는 몰랐다.
아, 여기 오픈 채팅방에다가 사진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 교재.
엄마한테 뭔 엄마한테
애들이 책을 못 사가지고.
책.
아니.
내가 수학
어? 빨간색 아니에요? 빨간색 풍선자 수학과. 근데 필수형이 없네. 이거 어떡해?
제가 빨간색이에요.
응. 똑같은 빨간색이래.
내가 최대
다 똑같은 줄 알았지. 근데 지금 보니까 필수형이 없어.
아이고.
쉣.
자, 좀 할게요.
과학이
유태야, 연장 할까?
네. 원하는
괜찮아? 그 답은 선생님 알아볼 수 있게 해놔.
네.
자, 483번 볼게요. 자, 2차 방정식인데 얘가 허근 알파를 갖는데, 근데 문제가 좀 특이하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 이런 유형, 그러니까 이거는 변형이 안 돼. 그냥 얘밖에 못 내. 그러니까 요거를 제곱으로 고친다거나 뭐 그런 짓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걸 뭐 5제곱으로 하거나 그럴 수도 없어요. 5제곱 미쳤잖아. 그래서 이게 문제가 좀 변형이 딱 안 되고, 이게 옛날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라. 아무튼 이제 이게 실수가 되도록, 얘가 실수가 실근이 되도록, 실수가 되도록 이런 문제야. 이게 뭐 그냥 이게 끝이야. 끝. 자, 문제 음미 좀 해봐. 2차 방정식이야. 됐지? 허근을 갖는 거 어색하지 않잖아. 괜찮지? 괜찮아? 알파가 허수라는 거지. 바꿔 말하면. 근데 저 알파를 세제곱하면 실수가 된대. 이게 끝이야. 그렇다고 저 알파를 구할 수도 없어. 왜냐면 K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알파 허근을 구하는 문제도 아닙니다. 좀 특이한 문제예요. 관영이 어디 갔어? 몰라? 어떻게 풀어? 응? 시험에 꼭 다 뭐 풀어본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아는 문제도 쭉 풀고 이제 나중에 생각해야 될 건 이제 남겨놓고 이제 그렇게 시험 보셔야 되잖아요. 시험이 뭐 아주 쉬우면 뭐 쭉쭉 풀어나가겠지만 모르는 문제 나올 수 있잖아. 어떻게 해야 되겠어? 뭘 해야 되겠어? 문제는 되게 간단하지 않아? 민성아? 어? 간단하잖아. 뭐 할까? 뭔가를 해야 돼. 일단 출발을 해야 되잖아. 뭘 할까? 할 수 있는 거 얘기해봐. 뭐 할까? 응? 우진아, 입술 그만 뜯어먹고 멍 좀 그만 때리고. 멍을 진짜, 진짜 정말 잘 즐겨. 뭐 할까? 어? 환우야, 뭐해? 왜 청바지에다가 뭘 쓰고 있어? 청바지에 바지에다 뭐 쓰는 거 아니야? 안 돼. 자, 일로 와. 뭐 할까? 이게 다야 문제. 뭐 할까요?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돼? 인수분해 안 돼.
네.
인수분해 안 돼. 응?
대입해요.
대입할 거, 대입밖에 할 게 없지. 대입할게. 한 근이 언급되는데 할 게 없잖아. 대입밖에 없어. 그치? 그래서 알파 제곱 플러스 2k 알파 마이너스 k 플러스 1 뭐 이런 걸 하나 만들어냈어. 괜찮아? 알파가 허수인 거 알고 지금 k는 실수라고 나와 있을 거야. 이거 없으면 못 풀어. 그죠? 실수 k에 그 k 앞에 실수 동그라미. 결국 별 문제가 아니라 이거야. 실수와 허수가 섞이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한 문제. 이거네. 이거. 뭐 그렇게 대단한 문제도 없어. 고1 문제에서는. 응? 그걸 못하고 있는 거야 우리는. 오케이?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제 실수하고 허수로 분리하려고 그래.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끝낼 거야. 그러니까 할 게 없는 문제들은 오히려 단순하다니까. 근데 문제가 뭐냐면 누가 문제가 될 것 같아? 예. 알파 제곱은 실수인지 허수인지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어? 알파는 허수고 알파 세제곱하면 실수래. 근데 알파 제곱 중간에 낀 알파 제곱은 실수인지 허수인지 알 수가 없잖아. 쟤 때문에 방해가 돼. 그래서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2k 알파 플러스 k 뭐 이렇게 일단 놔둘게. 그리고 이 상태로는 뭐 알 길이 없어서요. 여기에다가 알파를 전체 한번 싹 곱할게. 그럼 알파 세제곱 플러스 2k 알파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알파. 자, 요러면 알파 제곱을 알파 세제곱으로 만들 수 있었어. 어때? 괜찮아? 아, 근데 또 문제가 생기네. 여기 알파 제곱 또 나오네. 이걸로 없애자.
알파 제곱은 어쨌든 우리가 뭔지 모르니까 없애야 되거든. 그래서 쟤를 없앨게. 2k 마이너스 2k 알파 플러스 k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k 알파. 그럼 우리가 이제 다 알고 있는 애들로 바뀌거든요. 알파 세제곱 알파밖에 없잖아요. 그죠? 이제 알파, 그러니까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나누겠습니다. 알파가 허수죠. 알파가 없는 애들 여기 다 싹 다 몰아 넣을게. 알파가 없는 애들은 플러스 2k 제곱 마이너스 2k. 아, 칠판 좀 갈아달라니까 진짜. 알파는 마이너스 4k 제곱 1 마이너스 k 맞아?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게 0이고 그 다음에 이게 0 이러고 끝나는 거죠. 여기서 이제 k 값 구할 수 있겠죠. 그럼 4k 좀 마음에 안 든다. 정말 이게 최선이야? 아, 쟤 안 갖고 왔구나. 아, 맞는데 알파 맞지? 아이씨, 끝났네. K 마이너스 1은 0. 자, 여기서 이제 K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K 값 어차피 인수분해 안 되니까 곱을 구하래. 그러면 알파 곱해 베타 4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분의 1 정답이지. 이런 문제예요. 좀 특이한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484번. 이거의 양수인 근을 알파라고 할 때 그 알파 가지고 이런 거 만들어라. 자, 이것도 별 문제는 아니고요. 앞에 이런 유형의 문제가 모여져 있지. 그지? 오늘 RPM 했던 사람들은 아까 이런 비슷한 문제 많이 봤지? 얘들아, 우리 센을 하는 사람들은 RPM을 기본적으로 풀고 계셔야 돼요. 어? 그래서 간간히 RPM 시험 보는 이유가 그겁니다. RPM이 센보다 그 아래 것이기 때문에 어? 난이도가 훨씬 밑이란 말이야. RPM은 당연히 풀 줄 알아야 돼. 내일 RPM 시험 보겠습니다. 센반. 몇 단원 볼까? 저번 시간에 몇 단원 봤지? 저번에 몇 단원 봤더라? 3단원 봤나? 아, 그럴 거야. 내일 센 4단원 볼까? 4단원이 근데 복소수인데. 또 뭐 잘 됐네. 복소수 보자.
또 봐요?
RPM은 기본으로 할 줄 알아야 돼. 거기서 틀리는 문제 나오면 안 되거든. 그래서 오자마자 RPM 시험 보시고 그 다음에 그거 끝나면 센 시험 볼게요.
틀리면 안 돼요?
응?
틀리면 안 되는 건가요?
그럼요.
아이고.
10개에 2개. 자,
아.
자, 요런 거 만들 수 있지. 그 다음에 이 식으로, 자, 알파. 근데 저는 RPM은요, 우리 쌤반이 RPM 볼 때는 RPM 기본 실력으로 봐보길 권장합니다. 물론 뭐 불통하면은 또 봐야 되지만. 자, 얘 이용해서 이거 만들 거거든. 자, 그러면 봐봐. 여기 이 부분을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 플러스 알파라고 해석을 하면 이 부분을 바꿀 수 있지. 이 부분이 1이지. 어서 여기 앉아.
안녕하세요.
그리고 찬민이랑 서윤이는 끝나고 시험 보고 와야 돼. 저번 주에 너는 시험 안 봤지?
네.
왜 안 보고 그냥 갔어?
아, 너네랑 처음.
네, 선생님 취하는 시험 있어요?
하는 오늘?
오늘이요? 오늘 말고 네.
오늘 안 봤잖아. 너 같이 왔어. 너네 둘도 시험 보고 가야 돼.
오늘 말기.
자, 그래서 여기를 1로 바꿀 수 있지. 그러면 1 플러스 알파가 될 거 아니야, 얘가. 그러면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죠. 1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그래서 이거는 차수 줄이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얘를 이용하면 요 부분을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 마이너스 알파로 바꿀 수 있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6이니까 요 부분이 또 1, 1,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6 이렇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죠. 차수 줄이기 문제입니다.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음에 안 들지? 마이너스 여기 또 전개할게. 이거 전개하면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 마이너스 15 또 사용할 수 있네. 여기 1이지? 그럼 마이너스 14. 그럼 마이너스 14니까 14알파. 14알파로 끝. 그럼 이제 알파를 직접 계산해야 되겠네. 알파를 직접 계산해야 되니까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야 되죠. 짜게 근의 공식 쓰겠습니다. 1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1 해서 2. 양수를 얘기해. 양수를 알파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알파가 2야. 자, 그래서 14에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를 곱하시면 되겠다. 뭐 이런 거. 차수를 낮춰주고 식으로. 그 다음에 알파 직접 계산하고 뭐 이런 문제. 자, 85번은 그냥 허접한 문제거든요. 그 위에 기호 따라가지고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기 때문에 굳이 안 할게. 예은아 바로 시험 볼 거야?
지금 그 시타입도 나와요?
어. 근데 오픈 채팅방에 써놨잖아.
아, 그래요?
나 4단원 시험
확통은 C타입? 괜찮아.
아, 그 스펠 만들어주셨다고요?
아, 들어야 된다고.
안 들어요.
어렵지 않다고 C타입이.
아,
잘 안 들었으면 선생님 컴퓨터에서 유튜브에서 들어. 올려놨으니까. 공부하고 봐.
아, 저 빨리 가야 돼요. 할머니네 가야 돼요.
그럼 내일 와.
아,
할머니 갔다가 내일 와, 편안하게.
뭐 하면 돼요?
선생님, 근데 김연이 안 왔어요.
누구?
탈출 가능.
김연이.
여진이 좀 이따 온대, 공부하고.
난 탈출할 수 있어.
탈출.
탈출.
자, 이거가 허근을 갖도록 하라. 뭐 얘도 뭐 그다음 허근을 가지려면 판별식 0보다 작아야 되죠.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a제곱이 4b보다 작아야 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그거 5 이하의 자연수니까 어차피 1, 2, 3, 4, 5밖에 없잖아. 이런 건 노가다지. 자, a, b를 만들어 봅시다. 일단 요런 거를 할 때 제곱으로 먼저 하는 게 낫죠. A가 1일 때. 자, A가 1일 때. A가 1이면 뭐야? B가 1, 2, 3, 4, 5 다 올 수 있지. 맞아? 자, A가 2면? A가 2면은 4니까 2부터 올 수 있죠. 2, 3, 4, 5. 그 다음에 A가 3이면 9니까 3부터 올 수 있나? 3, 4, 5. 뭐 이렇게 하면 되죠. 4, 4, 4, 16. 5 하나? 5면은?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끝. 그럼 몇 개야? 5, 4, 3, 1. 몇 개지?
13개.
13개? 자, 그 다음에 487번. 자연수 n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6n, 그 다음 플러스 16 x, 그 다음에 n제곱 마이너스 8은 0. 이거의 두 근을 알파 n, 베타 n이라고 할 때. 자, 그러면 똑같이 쓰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 그래서 이렇게 16 하나, 그 다음에 알파 n, 그 다음에 베타 n. 이거는 n제곱 마이너스 8. 괜찮아? 응, 건영아 일로와.
여기 앉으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알파와 베타가 나눠져 있는데 그런 문제 아니겠지. 자, 베타랑 합치자. 자, 베타의 1이랑 알파 1이랑 이렇게 합쳐 놓을게. 그러면 쟤네를 쓸 수 있겠지. 그치? 근데 지금 잘 봐. 이런 꼴로 다 만들 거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일반항을 만들자. 일반항 만든 다음에 1, 2, 3, 4, 1, 2, 3 집어넣는 게 낫지 않겠어? 자, 그래서 일반항 먼저 만들게. 이거 통분할게. 뭐 이런 거는 이제 그런 식으로 풀어주는 게 좋죠. 알파 n, 베타 n, 그 다음 플러스 1. 그 다음에 알파 n 플러스 베타 n 통분하고 있어 지금. 2 이렇게 되겠지. 자, 저거 다 집어넣으면 n제곱 마이너스 8, 그 다음 플러스 6n. 그죠? 그냥 집어넣고 있어요. 별거 없어. 자, 그 다음에 더하면 6n 플러스 18.
어서. 자, 여기는 n제곱 분모를 좀 정리할게. 6n 8, 9. 여기는 6으로 묶을게. 6, 3, 18. 이거 딱 완전 제곱식이지. n 플러스 3 전체 제곱. 하나씩 약분하네. 그죠? 그러면 n 플러스 3분의 6으로 끝나겠네. 그치? 자, 요게 이거 정리한 거야. 근데 이게 1일 때, 2일 때, 3일 때 값을 집어넣어서 더해야 되니까 그죠? 뭐 그럼 어렵지 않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4분의 3, 여기다 2 집어넣으면 5분의 6, 아, 4분의 6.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3 집어넣으면 6분의 6. 이거 싹 다 더하면 답이지? 통분해서 더해주시면 됩니다. 488번. 자, 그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이나 가우스 기호 니네 앞으로 되게 싫어할 거야. 근데 일단 절대값은요, 그 범위를 나눠서 풀어야 되잖아요. 그죠? 범위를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범위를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범위를 안 나눠도 되는 애는 범위를 나눠서 풀면 망하는 거야. 왜? 그만큼 시간, 쓸데없는 시간을 쓰는 거니까. 시간 많이 걸려. 그리고 봐봐. 절대값이 뭐 이렇게 있어. 뭐 절대값이 이렇게 있어. 뭐 이렇게 있어. 이걸 풀으래. 그러면 이건 이제 몇 개로 나눠야 돼? 네 개로 나눠야 돼. 범위를. 응? 이런 식으로 풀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절대값은 범위를 나누지 않아도 되는 거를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범위 나누는 거 완전 귀찮잖아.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해서 네 개로 나눠서 풀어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어떤 꼴이 절대값을 나누지 않아도 되냐면 이런 꼴이 있어. 일단 두 개 소개할게. 이거 나중에 정리되어 있는 프린트 있거든. 그건 나중에 줄 테니까. 지금은 필요 없어. 그래프까지 그릴 줄 알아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오면 그때 줄게. 자, 이렇게 이런 꼴은 절대값 나누지 않아. 왜냐면 얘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A하고 B가 같을 때와 또는이야 합집합 해줘야 돼. A하고 B가 부호가 다를 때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상수, 이쪽이 이제 숫자 상수일 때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A가 1일 때와 A가 마이너스일 때 또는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풀면 되거든요. 이런 두 개의 꼴은 절대값 범위를 나눠서 푸는 문제 아닙니다. 그러니까 범위를 나눠서 풀어도 똑같이 답은 나와. 근데 안 나눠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나누지 말아야지.
자, 지금 6골입니다. 지금 풀 문제가 얘야. 노란색. 자, 그러면 볼게. 자, 얘는 바로 풀면 되죠. x제곱 플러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가 1일 때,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로 나누자. 자, 그러면 2차 방정식 두 개가 나오잖아. 그죠? 서로 다른 2차 방정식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이것도 넘길까? 자, 이렇게 이것도 넘길게. 그러면 여기서 두 근이 나올 거고 여기서 두 근이 나올 거야. 그럼 총 몇 개의 근이야?
4개.
네 개죠. 그죠? 서로 다른 4개의 근을 갖고 모든 근의 곱이 24일 때 양수 k값 구해라. 자, 여기서 나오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게. 괜찮아? 자, 여기서 나오는 두 근은 감마 시그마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얘가 원하는 게 뭐냐면 알파 베타 감마 시그마를 다 곱한 게 24가 되기를 원하는 거니까 네 개를 한꺼번에 곱할 수는 없으니까 두 개씩 곱할게. 두 개씩 곱한 다음에 그 둘을 곱하면 어차피 네 개 곱하는 거지, 맞지? 자, 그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 자, 그 다음에 얘를 둘을 곱해도 a분의 c를 써가지고, 그지? 이렇게. 자, 요거하고 좀 쉽게. 졸기 딱 좋지 지금 날씨가. 자, 그 다음에 얘네 둘을 곱해서 얘네 둘까지 곱하면 네 개를 다 곱하는 게 되죠. 얘네끼리 곱하면 k 플러스 3, 그 다음에 k 플러스 2. 그게 얼마래? 24. 이렇게. 그래서 k 값 구할 수 있겠지, 그지? 전개하면 k 플러스 4k 넘어오면 마이너스 20. 인수분해 돼요?
네.
네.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21.
21. 인수분해 돼?
네.
3, 7, 21?
네.
3, 7에 21. 마이너스 누구 줘야 돼?
7.
아니, 3.
7 줘야 돼? 3 줘야지. 그러면 양수 K값 얼마? 3. 뭐 이런 문제. 자, 89번 별 문제 아닙니다. 이거 풀고 좀 쉴게요. 어차피 끊고 가야 되니까.
네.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하자. 자, 알파 베타가 언급되면 물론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야 되지. 자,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고 일단 6-a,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a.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x제곱 플러스 ax. 밖에 덥냐 얘들아?
네.
더워?
뭐냐?
따뜻해요.
따뜻해? 알파. 자, 이렇게. 근데 거기에 뭐가 성립하냐면 2알파가 베타 마이너스 감마래. 그냥 계산 문제예요. A하고 B를 구해라. 이거 어디서 만들 수 없나? 만들 수 있어? 자, 일단 베타 빼기 감마를 만들자. 얘네 둘을 빼면 되겠다. 자, 여기에서 이걸 뺄게. 여기서 뭐 이거 어떻게 풀든 뭐 사람마다 방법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 이런 거는. 자, 베타 마이너스 감마가 되죠. 그 다음에 저기서 이거 뺐으니까 6이 되지. 얘가 6이네. 그죠? 뺐어, 그냥 뺐어. 변변 뺐어. 알파가 3이야. 알파 3 나왔으니까 이제 뭐 쉽지 않겠어?
자, 알파에다가 3 집어넣을게요, 그냥. 3 다 집어넣어야지. 3, 3, 3. 아, 베타 값이 나오네. 베타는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다 집어넣으면 A 값 나오겠네. 그럼 다 끝나지. 그냥 계산 문제야. 이런 건 별거 없잖아. 수고했어. 5분 쉴게요.
초침이 등이 제일 작기 때문에 등이 제일 세게
선생님, 끝나고 4단원 보는 거예요? 쌤, 4단원
4단원. 아, 아니, 3단원.
써도 돼요?
초침이 등이 초침이 작기 때문에 등이
까먹었네.
그래서 보는 거야.
망했네.
그걸 멋있게 변형한 거죠.
그건 안 외웠어.
어디서
6단원 뭐야? 6단원 이름 뭐냐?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2차 방정식.
5단원.
답을 외웠는데 빠질 수도 있어.
쌤, 5단원인데. 그게.
응?
그게 5단원이에요.
5단원이야? 5단원이라고? 아, 지금 5단원 해야 되지? 4단원을 끝낸 거지? 어? 뭐야? 어? 아닌데?
까먹었는데 2차 방정식.
뭐였지? 아, 이게 5단원? 나 아까 5라고 써있지 않았냐?
저번 주는
하, 잘못 썼나? 아, 자식. 어쨌든 이거 하는 거지 지금?
근데
2차 방정식, 2차 함수.
아니 이렇게 써주면.
저렇게 달달하는 다 왔어, 기태야?